귀촌 꿈꾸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촌아재입니다. 여러분 잘 계셨죠? 저 여기 양, 양배추입니다. 정말 많이 컸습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지금 옆에 지금 반다리가 계속 짖고 있, 울고 있어서 양해해 주시고, 자, 여러분 오늘은 그 시골생활, 전원생활 하는데 어, 이제 겨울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춥죠. 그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점 하나가 바로 과연 난방은 어떻게 하며 비용은 얼마큼 드는지, 그리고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양배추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고고 싱!
Go go, let's go!
지금 이제 저희는 어, 저희 보물창고 겨울에 꼭 있어야 될 어, 필수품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가 그 가을에 나무를 받아서 이렇게 저장을 해 놓습니다. 여기 저장을 해 놓고, 그리고 집 뒤편에 이쪽에도 보시면 나무가 한가득이죠. 이렇게 월동 준비를 해 놓습니다. 월동 준비를 해 놓고 이게 이제 말라요. 이게 바람과 햇빛을 받으면 마르거든요. 그러면 나무가 처음에 받아서 나무를 패면 잘 안 패지고 좀 말린 다음에 건조시킨 다음에 이 도끼로, 여기 보시면 도끼가 있죠. 이 도끼로 필요할 때마다 어, 패서 이렇게 여기에 여기에 둡니다. 여기에 두면 이제 집에서 자 문을 열고 제 양배추가 있네. 자, 여기서 이제 갔다가 저 안쪽에 난로가 있거든요. 난로로 난로에 가져가서 불을 떼면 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난방비가 과연 얼마나 드는지에 대해서 먼저 제가 말씀드릴게요. 음, 뭐 아파트에 살면 어, 관리비가 나오잖아요. 관리비에 이제 거기 난방비가 포함되는데, 뭐 한 달에 관리비가 보통 한 제가 사는 곳에 한 십, 한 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겨울에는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는 어, 만약에 기름 보일러만 뗐다, 기름 보일러만 떼면 저 한 드럼에 들어가는 게 음, 한 오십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저 보일러만 떼면 하루 종일 떼면 한 일주일? 일주일 정도밖에 안 가요. 그래서 일주일에서 보름 정도? 그래서 한 달 정도 살려면 한 백만 원 정도가 난방비로 들어가게 됩니다. 한 달에 백만 원이면 적지 않은 돈이죠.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음, 또 난방을 떼더라도 그렇게 또 따뜻하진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춥기 때문에 어, 저희는 대부분 저희뿐만 아니고 시골집에서는 별도로 이렇게 장작을 떼서 장작을 패서 어, 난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마찬가지고요. 장작을 이제 한 해 그 나무를 직접 사오는데 한 차에 한, 한 오십만 원 정도, 오십에서 한 칠십만 원 정도 나무를 사와서, 어, 저희가 이렇게 보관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그 나무를 필요할 때마다, 어, 쪼개서, 나무를 도끼로 쪼개서, 어, 저희 여기 보면 이제 본체인데 본체에 난로가 있습니다. 화목난로가 있는데 거기에 떼고, 그리고 저쪽에 이제 별채에는, 음, 온돌입니다. 그래서 온돌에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처음엔 저희도 몰랐는데, 어, 저기 안에 저기 실내에서 그 난로에 나무를 뗄 때는, 어, 꼭 나무를 떼야 되는 나무의 종류가 있습니다. 바로 참나무인데요. 참나무 외에 다른 나무, 예를 들면 뭐 잣나무라든지 뭐 이런 나무를 떼면, 어, 그 안에 이제 송진이 있기 때문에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고 매캐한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저희도 처음에는 못 모르고 뗐다가 냄새가 너무 나서 알고 보니까 이제 참나무를 떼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참나무를 사다가 참나무만 실내용에는 떼고, 그리고 저기 그 별채에는 야외에서 떼기 때문에 잣나무도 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가져다가 도끼로 이렇게 쪼개서, 자, 이렇게 쪼개서 준비해서 이렇게 놔두고 필요할 때마다 떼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나무를 팬 걸로 떼면 되는데, 제 양배추가 지금 티비 삼면경에 <laughs> 저 흔한 남매에 빠져 있어가지고, 자, 아까 밖에서 이제 나무를 팼죠? 그러면 여기서 가져와서 여기 보시면 저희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난로예요. 여기다가 자, 이걸 넣고, 자, 이렇게 불을 떼시면 난방비가 정말 많이 절감될 수 있습니다. 자, 정말 우리 집 겨울의 보물입니다. 보물. 이게 꼭 있어야 돼요. 시골 생활 하시려면 이 실내 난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전원생활 하시려면, 그리고 난방 비용을 아끼시려면 보일러랑 같이 이 화목난로가 반드시 설치가 돼야 되는데요. 그럼 이 화목난로 비용이 얼마냐?
어, 사이즈마다 다릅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한 이제 한 십오 평 정도? 일 층에 한 십오 평 정도 따뜻하게 하려면 한 이 정도 사이즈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한 중형, 중급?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고 더 작은 것도 있는데, 어, 이 정도 사이즈 했을 때 한 삼백만 원 정도 설치비까지 위에 연통까지 쭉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삼백만 원 정도 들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불의 온도를 이게 나무랑 그리고 이 위에 레버 밑에 그리고 연통에 이제 구멍을 어느 정도 여느냐에 따라서 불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하루 종일 떼는 건 아니고 이제 초저녁에, 한겨울에는 이제 계속 떼겠지만 보통 이제 초겨울 정도에는 이제 초저녁 시작될 때쯤 떼면 되고요. 그리고 이 나무가 생각보다 아까 뭐 한 통에 한 이 나무 한 마디에 한 천오백 원 정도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비싸죠. 근데 또 오래, 생각보다 오래 떼집니다. 오래 가기 때문에 확실히 이, 이거 하나만으로는 사실은 좀 힘들고 보일러랑 같이 떼주면 확실히 도움이 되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꼭, 어, 이 부분은 염두를 해주셔야 되고요. 생각보다 난방비에 대한 그런 두려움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는 저희 이제 별채. 어젯밤 불을 뗐어요. 지금은 불이 안 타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불을 떼서 이쪽 방을 데웁니다. 근데 솔직히 음, 한겨울에는 사실 이 아무리 불을 떼도 공기가 추운 건 어쩔 수 없어요. 우풍 때문에. 자, 우풍 때문에 추운 건 어쩔 수 없어서 여기 이제 커튼을 어, 평소에는 이제 버티칼인데 버티칼로는 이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커튼을 쳐서 우풍을 좀 막아주고, 여기가 이제 아랫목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보-, 아, 밖에 보여드렸던 여기에 여기 보시면 어, 다 탔죠. 이렇게 이렇게 타는데도 진짜 가을까지는, 봄에서 가을까지는 정말 따뜻하고 좋은데 겨울에는 우풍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커튼을 쳐서 우풍을 막는 그런 좀 작업을 좀 해줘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서랍이 하나 있죠. 이 서랍이 뭐냐? 자, 열어보시면 짜자잔, 바로 군고구마입니다. 고구마를 항상 먹을 수 있습니다. 어, 뜨거워. 좀 뜨거운데, 자, 여기 보시면 고구마를 항상 짠, 이렇게 맛있는 고구마를 어, 먹을 수 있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laughs>